자, 준비.
다시 준비. 준비.
헤드 넘겨.
어떻게 잡는다?
그렇지.
어, 돌려잡아야지, 오른손.
스텝. 더. 헤드 넘겨.
오른손 그립이 돌아, 오른손 안으로.
그렇지. 헤드 안 넘어갔다. 너 헤드 안 넘기니?
일로 와, 앞으로.
그렇지. 방금처럼. 더. 헤드 넘겨. 쭉. 자, 준비. 헤드 넘겨. 그렇지. 다시.
준비.
헤드 넘겨. 잘했어. 백핸드 한 번 더. 좋아.
허리가 돌아야 돼, 허리가.
그렇지. 백핸드 한 번 쭉 밀어. 그렇지. 헤드 넘겨.
준비해봐, 여기.
헤드 넘겨. 야.
하나.
헤드 넘겨.
공 보고서 준비. 여기 하나. 공 보고서 공 보고 하나.
야.
다시 준비하고 또 와야지, 자기 자리.
빨리 물 한 잔 먹고 와.
다시 여기 하나. 셋. 또 준비하고서 여기. 자, 하나. 셋. 우와, 잘했어. 또 똑같아. 셋. 다시 준비. 자, 마주보서 여기 하나. 자, 준비. 라켓 잘 잡아. 자, 하나. 준비. 일로 더 와. 더 와, 일로. 이쪽, 이쪽으로 더 와. 더 앞으로 와. 준비. 다시 준비. 여기 보여주세요. 다시 여기 하나.
다시 뒤로 이제 더 가도 돼.
준비.
더 가.
공 보고서 여기 보여주세요.
됐어. 자, 준비. 자, 간다. 헤드 넘겨.
다시 여기 보여주세요.
그렇지. 헤드 넘겨.
여기 안 보여. 끝까지 해야지, 준우야.
그렇지. 헤드 넘겨.
준우야, 선생님만 봐. 알았어? 여기 보여줘.
다시 괜찮아. 헤드 넘겨.
어, 마무리하고서.
그렇지. 헤드 넘겨.
네, 마무리 안 하잖아.
그렇지. 헤드 넘겨.
아니, 그냥 막 움직이면 안 되는 거야.
그렇지. 헤드 안 넘어가면 안 돼.
봐, 해봐.
헤드 넘겨.
팡 치고 나서 다 할 때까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렇지.
알았지? 그래서 보면서
준비. 헤드 넘겨. 그렇지.
다 칠 때까지 집중해서 준비, 준비.
헤드 넘겨. 잘했어. 빨리 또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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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네, 발 움직이고, 거기도 이렇게 움직이고.
백핸드 가겠지? 다시 준비. 포핸드. 헤드 넘겨.
네, 다시 마무리 해주세요.
넘겨. 그렇지. 다시. 헤드 넘겨.
자, 하나.
그렇지. 준비. 준비. 다리 준비 안 해?
네, 마무리 해주세요.
헤드 넘겨.
마무리. 자, 준비. 또. 자, 하나.
너 준비 자세 잘 안 하면 너 공 못 간다.
지금 마무리 해주세요. 다시 준비.
자, 준비.
볼 어딨나 보고.
헤드 넘겨. 그렇지. 머리. 헤드 손목 꺾어야지.
네.
손목 꺾어야지. 헤드가 넘어가려면 뭐야? 얘 꺾어줘야지. 꺾어줘야지. 그래.
다시 하나.
자, 준비.
다시 준비하고.
헤드 넘겨. 그렇지.
여기 하나.
백핸드도 마찬가지야. 백핸드. 그렇지.
다시.
잘했어. 괜찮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여기 하나.
어. 그렇지. 헤드 넘겨.
다시.
그렇지, 준비. 헤드 넘겨.
여기 하나, 셋.
그렇지. 헤드 넘겨.
다시 준비. 여기가 하나.
이씨, 잘못 갔어.
다시 준비. 여기. <laughs> 공 봐야지. 어디 봐, 어디. 아, 준우야, 어디 보니, 어디. 아, 강준우, 어이, 이공 보자.
잘했어. 준비. 헤드 넘겨.
우리 거 보자, 우리 거.
자, 다시 준비.
여기 우리 거.
한 번 더. 어어어, 왜 이래, 왜 이래.
우리 공 보자, 우리 공.
이거 안 된다. 너 이런 다리 움직여. 헤드가 안 넘어갔어.
오케이, 우리 공 보자, 우리 공.
헤드 넘겨.
오케이, 마무리하고.
좀, 좀 자연스럽게 넘겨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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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연스럽게. 막 억지로 막 이렇게 넘기지 마.
다시 준비. 자, 여보.
그래, 다리 움직여. 헤드 넘겨, 나가야.
마무리.
그렇지, 잘했어.
여보.
헤드 넘겨.
마무리.
아, 잘 쳤어, 이번에.
여보.
헤드 넘겨.
이거, 이거.
다시 괜찮아.
<laughs> 다시 준비.
백핸드 헤드 넘겨. 잘했어.
포핸드로.
포인트 간다. 포인트, 포인트.
오케이. 포핸드로.
그렇지.
아!
뛰어. 헤드 넘겨.
집중.
야, 이거 툭 대지 말고 빨리 넘겨야지.
알았지? 자, 준비. 첫 번째하고 똑같이.
그래.
네, 아이, 처음에 이쁘게, 이쁘게.
다시 한 번 더. 하, 빨리 넘겨.
천천히.
그래, 다시.
자, 차분하게. 자, 준비.
빨리 넘겨.
자, 하나. 네, 아.
지금 이 두 번째 공을 되게 잘 친 거야.
테니스 하는데 제일 나쁜 행동이야.
왜 잘 쳤어?
지금 같은 게. 야구하는 거, 때리는 거. 딱 감아주기로 했는데.
왜 잘 친 거야?
알았지? 이쁘게, 어?
지금 방금 두 번째 공을 잘 친 거야.
그걸 정확히 보고서 살 감아. 옳지.
음.
아니, 잘하는데 왜 야구를 해, 가끔.
모르겠지?
어? 가끔 야구를 해, 준우가.
잘 봐봐. 앞에 있을 때는 선생님이 공의 속도가 느려.
다시 준비. 홀.
뒤에 있을 땐 공의 속도가 빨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너는?
앞쪽에 차분하게 이제 한번 따라갑니다.
빠른 공을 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네, 다시 준비.
너도 스윙을 여기서 조금 빨리 올라가야지.
다시 한번 따라갑니다. 네, 그립을 잘 잡아야겠지요?
늦게 하면 밀리지.
낮게 그립.
잘 봐봐.
어, 아웃!
투수가 천천히 던졌는데 내가 이게 투수가 빨리 던졌어.
아웃입니다. 자, 준비. 준우야, 발 뒤에 있는 거 공 앞으로 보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도 여기서 스윙을 빨리 쳐야지.
오케이.
그치? 더 일찍 쳐야 돼.
와, 이제 조금 움직여 보자.
너 이거 빨리. 선생님 뒤로 갈수록 공의 속도가 더 빠르다고.
자, 여기 하나. 지금이지?
뒤로 갈수록 왜?
부드럽게. 다시 하나.
공을 천천히 줄 수가 없단 말이야.
부드럽게. 공 봐야 돼.
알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너 던졌는데 뒤로 갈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자, 감아줄 거야.
조금 더 더 빨리 쳐야 돼.
오히려 이렇게 살짝.
너도 빨리 넘겨야 돼.
알았어?
알았지?
살짝 비벼봐.
할 수 있겠어?
비벼줄 거야. 아이고, 아웃입니다. 또 이거. 자, 준비. 자, 하나. 지금 비빌 거야. 다시. 여기 하나.
이리 봐봐.
비빌 거야. 네, 다시 준비하고.
자, 집중하는 거야. 잘한다. 됐어, 됐어.
됐어. 준비.
오케이. 아, 또 한 번.
아.
자, 지금.
그렇지.
셋. 한 번 더, 준우야.
잘했어. 다시 한 번 더.
이거, 이거, 이거. 자, 하나. 지금.
다시 준비.
셋. 오케이. 한 번 더.
잘했어.
이거.
어, 빨리 넘겨.
셋. 아이고.
그렇지. 빨리 넘겨.
어.
그렇지. 빨리 넘겨.
어떻게 이거?
그렇지.
어?
빨라, 빨라.
준우가 갖고 올래 가서?
빠르지?
어?
다쳤어. 그런 식으로 치면 되는 거야.
아.
알았지? 다시.
다시.
빨리 넘겨.
하나.
그렇지. 빨리 넘겨.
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움직여서.
위치 잘 잡아.
잘했어. 준비.
위치 잘 잡고, 하나.
스텝, 스텝, 스텝.
지금.
백핸드.
네.
잘했어.
아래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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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에서 올릴 거야.
스텝, 스텝. 하, 빨리 넘겨. 툭 넘기면 안 돼. 스윙 빨리 하라 했잖아. 빨리.
아, 찍지 말고, 아래에서 위로 올릴 거야.
다시 한번 하자. 하, 빨리.
네, 잘했어.
다시 한 번 더 준비. 하, 빨리 나가.
준비. 자, 아래에서 위로 올릴 거야.
다시 준비. 하나 더.
네, 다시 아래에서 위로 올릴 거야.
빨리 나가.
네, 다시 준비.
하, 빨리 나가.
하나, 아래에서 위로 올릴 거야.
하, 빨리 나가.
네, 다시 준비.
오케이.
완전히 돌아가.
근데 선생님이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잖아. 일로 와봐.
다시 준비. 아, 아래에서 위로 올릴 거야. 어, 괜찮아, 괜찮아.
이 뒤로 갈수록 공간이 커지기 때문에 짧은 공도 너 쳐야 돼.
잘했어. 하나. 그런 건 괜찮은 거야. 네, 괜찮아. 이것도 괜찮아.
짧은 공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자, 한 번 더 따라갈 수 있어.
근데 여기서 칠 때는 짧은 공을 네가 칠 수가 있잖아.
거기서. 오케이. 한번 똑같이.
근데 뒤로 갔을 때 짧은 공을 뛰어서 쳐야 돼.
지금, 지금. 셋. 아, 준비가 늦었어요.
그래야지 뒤에 가서 칠 수가 있는 거야.
자, 준비.
짧은 공을 못 치면 너 뒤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자, 하나 돌리세요.
그래. 자, 이제 더 뒤로 가.
네, 괜찮아. 근데 꽉 잡지 마, 준우야.
됐어. 거기가 끝이야.
가볍게 사뿐 잡어. 준비 하나, 자, 살짝.
자, 자, 선생님도 뒤로 갔지.
오케이. 하나, 살짝.
봐봐.
다시 준비.
자, 선생님도 뒤로 갔지?
준우 또 준비해봐.
자, 준비.
하나.
간다. 하, 하.
<laughs> 자, 준비.
다시 준비해봐. 다시 간다.
높았어?
하.
아, 잘하면 주는 거야.
그렇지. 준비 자세.
그거 아무 때나 안 줘.
또 뒤로 가. 또 뒤로 가야지. 자리로 가야지.
그리고 막 찍으면 선생님이 안 줘. 아래에서 이렇게 막 들었을 때 주는 거지.
라인 뒤가 자리야. 알았지?
자, 하나, 위로.
공 옆에 라인 보이지? 그 라인 뒤가 네 자리라고.
오케이. 어, 백핸드도 똑같이 지금.
거기 가야 돼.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하.
아, 들어왔어. 아, 높다 이거.
그렇지. 또 라인 뒤로 가.
됐어.
하.
지금. 뻥!
잘했어. 빨리 준비. 다시 라인 뒤로 가. 다시. 하.
자, 다시 해봐.
어, 잘했어. 거기 가지고.
침착하게 돌리면은 또 줄 수 있어, 선생님이.
오케이.
어, 다시 선생님 보고 거기 가지마.
자, 간다.
거긴 그쪽 가지마.
하.
어, 자, 친구 하니까 준비.
그렇지. 준비.
준우야, 요거 살짝 지금, 지금 살짝.
하. 그렇지. 대지 마.
오케이.
뒤로 가해.
괜찮아, 괜찮아.
하.
잘했어, 아주. 또 살짝.
그렇지.
그렇지. 또 한 번 더.
준비.
하나. 또 지금 살짝.
하.
어, 잘했어.
잘했어.
자, 준비.
자, 하나.
준비해.
지금 살짝.
잘했어. 아.
네, 오케이. 하나. 또 지금 살짝. 오케이. 아이, 아까비.
자, 막고 간다.
자, 또 준비.
아.
자, 하나. 또 지금이야, 지금.
다시, 다시, 다시.
네.
다시 한번 해봐.
또 봐.
잘했어. 준우 잘한다.
자, 하나.
하.
지금.
그렇지. 또 준비.
네, 오케이.
자, 하.
또 한 번. 지금. 네, 좋아.
그래. 잘했어.
잘한다. 또 지금.
하.
네, 좋아. 또 한 번.
그렇지.
지금.
다시.
<laughs> 아, 잘했어.
하. 짧아.
알았어, 알았어. 잘했으니까. 자, 준비.
다시.
자, 이 정도.
하. 나가.
투.
다시. 좀 봐야 돼.
아.
아, 짧아. 다시.
한 번 더.
간다. 길어, 이제.
좋아. 잘 봐야 돼, 공 그럼.
길어. 그렇지, 준비.
끝까지. 자, 하나. 떨어진 거 보고.
길어.
자, 왼손 볼 가리켜, 가리켜, 볼이.
야, 헤드 넘겨야 돼.
자, 정확히 맞추려면은 높아도 왼손으로 가리키고 있으면 돼.
또 안 넘기면 안 돼. 넘겨. 넘겨. 그렇지.
그러면 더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단 말이야.
아, 넘겨.
알았지? 오케이. Thank you.
힘들지? 네가 더 힘들 거야.
오케이. Thank you.
다시 해봐.
오케이.
아, 넘겨.
아유, 비벼야지.
그렇지, 준비. 또 준비.
자, 하나, 지금.
아, 넘겨.
네, 마무리하고.
그렇지, 다 준비. 아, 넘겨. 그렇지, 준비.
더, 자, 준비. 준우야, 여기.
아, 넘겨.
어, 살짝. 자, 지금 살짝.
그렇지, 준비.
오케이.
아, 넘겨.
또 보고서, 우리 백핸드 한번 또 막 이쁘게.
아, 준비, 준비, 준비.
어, 힘 안 주고, 이거 어디로 쳐, 어디로.
아, 넘겨.
선생님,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네, 살짝.
배 넘기지 마. 허리 숙여야지. 허리 숙여.
자, 살짝 돌려서 아래에서 위로.
야, 헤드 안 넘겨. 헤드 안 넘겨.
자, 발 이쁘게 움직이세요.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넘겨.
살짝 아래에서 위로.
잘했어.
자, 준비됐나? 자, 여기 하나, 둘, 옳지. 여기 또 살짝, 지금, 지금 살짝 볼 보고서 하나, 지금 살짝.
방금 뒤에서 쳐보니까 힘들어, 안 힘들어?
오케이, 백 점.
그렇지?
또 한 번, 준우야, 지금.
이 뒤에서 치면은 이 짧은 공 때문에 체력 소모가 더 많이 된단 말이야.
네, 좋아. 한 번 더, 준우야. 살짝.
오케이?
네, 아, 눌렀어.
그 네가 뛰어다녀야 돼. 그거 못 뛰면은 너 짧은 공 너 뒤에서 칠 수가 없는 거야.
자, 밀리지 말고. 자, 준비.
알겠지?
어이샷.
자, 준비. 한 번 더 하자. 재경아.
<laughs> 아, 어디다 친 거야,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지금? 선생님도 알려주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어?
아, 폼 예쁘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칠 수 있어?
준비. 자, 간다.
어? 아, 근데 어떻게 그렇게 했어?
준비. 아, 뒤로 넘겨.
아, 진짜. 어디 맞았냐면, 이렇게 치려고 그랬는데, 여기 맞았어, 여기.
그렇지. 다시 간다. 아, 그렇지. 준비 자세, 준비 자세, 준비 자세.
프레임 맞고, 그렇게 토로 왔어. 어?
아, 그렇지.
관리?
다시 한 번 더. 뒤로 넘겨.
잘했으니까, 그럼 마무리로 관리 선생님 열 개 준대.
그래.
알았지?
아, 백핸드.
준비. 어?
다시 준비. 한 번 더.
뭐가?
넘겨.
이십 개?
빨리 넘겨야 돼.
안 떨어지고? 오케이, 좋아. 준비하고. 준비, 여기.
야, 씨, 그거 안 가도 돼.
셋. 자, 준비, 여기. 셋. 다시 세이브였어.
그거 안 가도
오케이.
여기 하나, 셋, 오케이.
다시.
하나, 셋, 오케이.
아, 넘겨.
또 됐어.
그렇지. 머리 조심하라 그랬잖아.
자, 또 간다 여기.
머리 넘겨.
자, 하나, 셋, 그렇지.
그래.
하나, 셋.
다시 한 번 더 머리 다리 움직여.
이게 실이야 우리. 하나, 아, 또 갈 거야.
넘겨. 그렇지.
어, 몇 개째야 이거?
준비. 준비 자세 빨리 해. 다리 움직여.
몇 개째야 도대체? 자, 하나, 오케이.
어.
어! 이겼다.
I don't know.
잘했어.
나도 몰라.
딱 어디로 오나 딱 지키고 있는 거야.
자, 다시 준비.
자, 여기 하나, 셋, 오케이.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마지막에 잘해.
좋아. 네 번만 더 하자.
하나, 넘겨버려. 자, 준비.
파이팅!
세게 갈 거야.
준비.
준비.
자, 하나, 셋, 그렇지. 자, 또, 셋, 그렇지. 또 한 번 더. 셋, 그렇지.
방금 공 어땠어?
한 번 더. 셋, 그렇지. 한 번 더. 높은 거. 또 갈 거야. 이거 갈 거야. 얼굴. 셋, 그렇지. 또 한 번 더.
방금 공 어땠어?
아, 씨. 자, 요거. 자, 준비.
방금 공 어땠어, 느낌?
자, 하나, 셋, 오케이. 다시 또 준비. 자, 하나, 셋, 오케이. 하나, 셋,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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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셋, 됐어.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셋, 준비. 자, 하나, 셋, 그렇지.